엔진 콤푸레샤 겸 고압 분무기 구매문의 공일공 칠오공육 오이칠이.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판매물품 엔진 콤푸레샤 겸 고압 분무기 판매합니다. 판매지역 충북 괴산군. 판매자 수리남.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콤프레셔나 고압 피스톤 펌프 분무기 등 작업할 때 사용합니다. 엔진은 뱅가드 이십일 마력으로 시동 일방이며 콤프는 저압으로 십 마력 코엔즈이며 에어 금세차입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. 판매가격 백팔십오만 원, 착불 용차, 화물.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칠오공육 오이칠이. 엔진 콤프레셔 겸 고압 분무기 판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. 신바람 쇼핑몰 주소 에이치티티피 신바람 컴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